이제 밥만 구우면 된다니까.
<laughs> 그렇죠. 바꿀까요, 진짜? 바꿀까요, 진짜? 바꿀까요, 진짜?
자, 저희가 볶음밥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김치찌개
아니면 이제 제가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 도저히 이 볶음밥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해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만들고 있지만 여기다 재료를 조금 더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요 냄비에 김치찌개용 요리를 한번 다시 같이 나눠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둘 다 포기하기가 어렵네요. 기본적으로 조금 소량, 거의 1인분 정도 양만 해가지고.
국물만 약간 맛볼 수 있을 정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김치볶음밥을 하려면 이 김치가 지금 이제 좀 크죠? 김치볶음을 하기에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거를,
커팅식이 있어야죠.
그러면 밥을,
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거는 이제 태국에서 파는 이제 백반, 햇반 같은 건데요.
그렇죠. 편의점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다 렌즈로 일단은 돌리고.
자, 찌개는 물을 이제 붓고 조금 끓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볶았습니다. 김치를. 저는 이제 찌개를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1인분 정도 만들 거예요. 김치 국물을 좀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끓이겠습니다.
밥이 이렇게 다 데펴졌어요, 렌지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두 통을 빡빡 빡빡.
오, 좋아.
보시면 느낌이 딱 이제 밥알이 좀 길죠, 한국보다. 그리고 이게 날라다녀요. 밥에 날개가 달려있어.
그래서 이게 사실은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쪽 지역의 쌀로 볶음밥을 만드는 게 더 쉽다고, 예, 좋다고 합니다.
맞죠?
이게.
진밥?
그치. 자,
자, 고추장 한국에서 극조한 태양 초찰 고추장.
사실 한국에서 산 건 아니고, 예, 거기 한국 코너에서 <laughs> 샀습니다. 한번 맛을.
어떤가요? <laughs> 별로 안 좋은데요. <laughs> 뭔가 많이 부족한 느낌인가 봅니다.
솔직히 얘기해도 됩니까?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무 맛이 안 나.
<laughs>
아무 맛이 안 나요? 왜 그러지?
우리가 김치찌개를 끓일 걸 했나봐요, 그냥. <laughs> 자, 이거는 정말 한국에서 갖고 왔던 돌김 자반입니다. 응급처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고기보다는 간이 아무래도 된 게 없기 때문에 당연하겠죠 뭐.
그쵸.
아무리 백선생님이 와도 요것만 갖고는 맛을 낼 수가 없죠.
이 재료로 힘들죠.
자, 이제 밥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정량
정량 배식이죠.
배식을 기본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찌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고기가 거의 안 들어가 있어. <laughs> 그게 뭐 양파도 안 보여. <laughs> 그게 참 큰 문제 같아.
아니, 고루고루 담을 수가 없어서.
<laughs> 자, 일단 급 메뉴 변경을 했기 때문에 지금 재료가 굉장히 부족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이드 재료를 좀 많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마늘을 좀 잘게 한번 썰어서.
자, 밥은 이렇게 계란까지 얹어서 완벽하게.
와, 보여주세요. 디테일하게.
완벽하게.
힘듭니다, 저희 지금.
아, 침이 많이 나왔어요.
김치찌개를 저는 살려야 되는 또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갑자기 막중해졌어요. 자, 투하 마늘로서 좀 약간
고추장도 좀 넣을 거야?
고추장이 필요해.
고추장을 좀 넣어드릴까요?
아, 네, 넣어주세요. 지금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 후추죠.
오케이, 이렇게 됐고 예상했던 것보다 더 싹 됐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태국 국간장. 여기 보시면 이 모양을 사시면 돼요. 뭐 한국 그 맛이랑 똑같진 않은데 이걸로 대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조금,
조심해서 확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안 나오더라고 잘. 이게 되게 잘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5, 4, 3, 2, 1.
먹을 수 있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요리를 처음 한 거기 때문에 후세 길이 길이 보존을 해줘야 돼요.
김치찌개가 <laughs> 맞는지 모르겠는데
국물 떠먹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아, 나 미치겠네.
물을 좀 더 넣고 끓일까요?
아, 예, 됐습니다.
약간 신메뉴 느낌인데. 훌륭해?
나 요리 잘하는데?
아 그래? 아 좀 많이 시켜야겠네요 제가.
응? 응?
괜찮네?
어?
네. 네.
괜찮은데?
괜찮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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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먹었는데 괜찮더라고.
괜찮은데?
김치 찜찌개. <laughs>
이거 없었으면 서운할 뻔했는데? 응? 야, 찜찌개 괜찮은데?
아 찜찌개, 찜찌개. 여기에 고기 좀 더 넣고 아예 끓이면
아니, 이거 안 나왔어.
절대 안 나오지. <laughs> 이 영상을 밤에 보신다면 어떤 댓글이 달릴지 예상이 되네요. 오늘 지난번 3.5점에 이어서 10점 만점에 어떤가요? 몇 점?
이거
김치 찜찌개.
김치찜찌개
네, 과연.
6점 드리고 있습니다.
와, 6점! 지난번 방송에는 5점 넘기는 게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점수였는데 7점?
아니야, 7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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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점.
아 진짜로?
진짜.
아, 나 좀 감동인데? 저는 볶음밥 7.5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노인공경에 0.5점이 더해졌거든.
<laughs> 정확합니다. <laughs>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요리를 더 열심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나 요리를 좀 해보고 싶어.
관심이 생기죠.
해보고 싶어졌어. 그냥 목구멍으로 뭔가를 넘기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정말 되게 지금 위가 행복해 하고 있어요. 자, 다음 요리는 어떤 게 될까요? 지금은 딱 먹고 싶은 게 딱 이거다 생각나는 게 있어요?
지금 먹고 싶은 거, 저는 사실 제육볶음 종류를 굉장히 예전부터 생각했습니다.
제육볶음?
네. 자, 인호 형은?
저는 김치전을 한번.
네.
오늘 비가 이렇게 계속 와서 그런지 지금 방콕이 어제부터 오늘 계속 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가지고 계속 전 생각이 나요.
김치전. 그러니까 비가 요즘 자주 오긴 합니다. 확실히. 확실히 와요.
그래서 전 한번 이렇게 부쳐 먹고 빗소리 들으면서 비가 내리고
음악 들으면서 저희가 또 느낌을 진짜 잘 내기 때문에 저희가.
전 좀 부쳐 먹고 다른 것도 좀.
김치전 그리고 여기서 구할 수 있는 모든 그런 야채나 채소를 이용해서 현지에 맞게끔 또 전을 또 만들어 보고.
그렇죠. 거기에 또 잭콕 한 잔.
괜찮겠네요.
저희는 전에 잭콕을 먹거든요. 미친 것들이죠. 전에 잭콕 먹어보셨나요? 한번 먹어보고 싶지 않습니까?
저희도 먹어보질 않았기 때문에 전에 잭콕은 한번 먹어보고 여러분에게 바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전과 잭콕의 어떤 조화를 저희가 잭콕 있거든요. 아, 잭콕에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바 나름 바예요.
나름 바예요.
네, 아직 좀 허술하긴 한데 많이 채워놓을 예정이고요. 저희가 되게 느낌을 많이 내고 싶어해요. 굉장히 감성적인 아이들이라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무래도 비가 오는 날에는 전이 될 것 같고요.
예.
전에 잭콕이 될 것 같고요. 또 많이 배가 고픈 날에는 아마 제육볶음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다음 요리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해 주세요!